안녕하세요. 예쁨을 픽하세요. 에픽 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의 홍진명입니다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죠. 절개하고 쌍꺼풀을 만드는 건 똑같은데 왜 하나는 절개 쌍꺼풀이라고 하고 다른 건 상안검이라고 부르는 걸까요? 오늘 영상에서 뭐가 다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두 가지의 목적이 다릅니다. 이 절개 쌍꺼풀의 경우는 피부를 이렇게 절개해서 쌍꺼풀을 이제 예쁘게 만들어주는 게 목표라면, 상안검 수술의 경우에는 쌍꺼풀을 만들기도 하지만 이 처진 부분을 개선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절개 쌍꺼풀의 경우에는 필요한 경우 피부를 절개하더라도 절개되는 양이 좀 미미한 경우가 많지만, 상안검의 경우에는 피부가 절제되는 게 핵심입니다. 절개 쌍꺼풀로 오신 분들은 이제 매몰로 쌍수를 했는데 풀렸다거나, 혹은 피부가 두꺼워서 매몰로는 라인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절개 쌍수를 고려하고 있어요. 혹은 안검하수가 심해서 눈매 교정을 하고 싶어요. 이렇게 말을 하고 오시는 경우가 많고요. 이 상안검으로 오신 분들은 어, 제가 원래 눈이 예뻤는데 눈꺼풀이 처져서 눈이 작아졌어요. 혹은 눈 가쪽이 자꾸 짓물러요. 눈이 처져서 눈뜨기가 힘들어요. 이 나이가 들어서 이마 주름이 진해졌어요. 이런 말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두 수술 중에 어떤 수술을 해야 할까 고민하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. 나이가 들었다면 무조건 상안검, 젊으면 절개 쌍꺼풀일까요? 네, 꼭 그렇진 않습니다. 내가 나이는 있지만 쌍꺼풀 라인을 교정하는 게 목적이라면 절개 쌍수를 하고요. 눈 처진 걸 교정하는 게 목적이라면 상안검 수술을 하게 됩니다. 오히려 이제 나이는 아직 오십 대고 육십 대가 안 되긴 했지만 피부 처짐이 또 유전적으로 심하신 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의 경우는 삼십 대 후반에도 상안검 수술처럼 수술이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부분은 좀 사십, 오십 대 상안검 미리 했으면은 제가 육십 대, 칠십 대 올 눈꺼풀 처짐을 좀 예방할 수도 있을까요?
이게 한, 보통은 한 번 했다고 다음에 안 하는 수술 개념이 아니라 내가 많이 처진 경우에 다시 이십 년 리셋했다가 다시 늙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서 그냥 내가 처지면 하는 거죠. 대신 뭐 오 년마다 하고 이렇게 자주 할 건 아니고 뭐 빨라도 십 년, 보통 한 이십 년 정도 생각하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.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쌍수하면 인상이 강해지는 게 아니고요. 상안검을 할 때 피부 절제량이 너무 많으면 인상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피부 늘어짐의 정도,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, 피부 두께 등 많은 요소를 확인해서 절제량이 너무 많아질 것 같으면 상안검 수술에서 피부 절제량을 좀 적당히 조절하면서 눈썹과 거상을 같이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상안검 수술을 하게 되면 이 이마를 쓰지 않더라도 눈을 더 잘 뜰 수 있기 때문에 이마 근육이 이제 풀리면서 보상적으로 올라갔던 눈썹이 내려오게 됩니다. 결국 피부가 절개되어서 처진 부분은 이제 개선이 되었는데 또 위에서 내려오면서 덮이기 때문에 눈 앞에 주름이 더 잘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
네, 꼭 그렇진 않습니다. 이 눈꺼풀 피부가 처져서 발생한 가성 안검하수와 실제로 노화로 인해서 눈꺼풀 올림 근육이 손상되면서 발생하는 진성 안검하수 혹은 노인성 안검하수를 꼭 구분해야 됩니다. 이 두 가지 구분은 스스로가 판단하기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서 전문의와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네, 꼭 그렇진 않습니다. 예전보다 수명이 많이 늘어나서 오십 대에 한번 상안검 수술을 하셨다 하더라도 이제 칠십 대가 돼서 또 눈이 처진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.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요. 대신 나이가 더 많을수록 쌍꺼풀 라인을 많이 두껍게 한다거나 혹은 여러 가지 수술을 한꺼번에 하기보다는 최소한의 조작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수술의 범위를 조절합니다. 어, 저는 디자인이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하지 상안검을 비추하지는 않습니다. 이 눈꼬리만 처지고 눈 앞쪽은 거의 안 처졌으면 눈썹화 거상이 더 좋을 수 있지만 앞뒤가 둘 다 처졌다면 상안검 수술이 꼭 필요합니다. 오늘은 쌍꺼풀을 만들 때 이 절개가 우선되는 절개 쌍꺼풀과 절제가 우선되는 상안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되었을까요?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